네, 계속해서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천십 학년도 유월, 어, 모평 삼십 번 문제입니다. 자, 총 스물한 명의 동호회 회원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오 인승 그리고 칠 인승, 구 인승 차량이 이렇게 있답니다. 거기에 지금 현재, 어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이 타고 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이 타고 있는 상태이니까 현재 남아있는 빈자리는 한 자리, 두 자리, 세 자리 이렇게 남아있겠죠. 자, 지금 여섯 명이 아직 도착을 안 했는데 이 여섯 명을 차 세대 임의로 배정을 할 때 이렇게 돼 있죠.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뭐뭐 일대라는 멘트 앞에가 전체입니다. 그럼 지금 현재 여섯 명을 한 명, 두 명, 세 명으로 분할을 해서 분배를 하는데 분배는 한 가지밖에 없겠죠. 그죠? 그래서 여섯 명을 한 명, 두 명, 세 명으로 분할을 하는 게 지금 현재 전체 이렇게 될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전체는 지금 이제 육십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대상에 대해서 볼 건데 A와 B가 같은 차에 배정이 되세요 이렇게 돼 있죠. 같은 차에 배정이 되려면은 첫 번째 케이스는 A와 B가 여기에 배정되는 경우가 있을 거고, 두 번째 케이스는 A와 B가 이곳에 배정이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, 자, 칠 인승 차량에 A, B가 배정이 된다. 그러면은 지금 현재 한 명, 두 명, 세 명에서 여기는 이제 자리가 다 찼죠. 그럼 이제 네 명을 한 명, 세 명으로 분할만 해주시면 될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네 명을 한 명, 세 명으로 분할을 하는 게 첫 번째 케이스고요. 아, 두 번째는 지금 현재 한 명, 두 명, 세 명이 있는데 A와 B가 여기에 들어가 차 있을 테니까 여기에 들어가니까 한 명만 남아있겠죠. 이제 자리는 한 개가 남아있습니다. 그럼 네 명을 한 명, 두 명, 한 명으로 분할을 해서 분배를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네 명을 한 명, 두 명, 한 명으로 분할을 해주고 한 명, 한 명은 이쪽에 분배가 가능하죠. 여기는 고정이 되어 있으나 여기와 여기 한 명은 분배가 가능하니까 이 팩을 곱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사, 이쪽에 총 열두 명, 그래서 육십분의 십육 이렇게가 이제 정답이 되시겠습니다. 정답은 십오분의 사. 자, 수고하셨고요. 다음 문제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.